예, 음악 낮춰주시고요. 예, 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수황이 들어왔고, 이어 예, 범두가 들어왔습니다. 자, 이 범두는 예, 고성욱님이 고삐를 잡았습니다. 자, 고성욱님.
자, 우리 고성우주님 뒤에서 보시고 상대서 보시고 집중하셔야 됩니다.
자, 이 수황이 작년 창녕대 3위를 했는데요.
자, 수황은 기습 공격 들어갑니다. 조심하시고 집중하셔야 돼요.
자, 이 난타전입니다. 예, 3, 4위전, 한강급 3, 4위전, 수황과 범두, 범두와 수황의 경기. 하여튼 뭐 고성욱 들어오면 경기장이 뜨겁습니다.
저분은 우주에서 온 소년입니다. 혜성같이 나타난
자, 노란 수황. 자, 이성성님의 범두, 박창식님의 수황. 예, 두소, 예, 경상북도, 예, 청도에서 왔습니다. 자, 이 고성욱님 몸살이 아직 안 났는가 봐요. 어제 뭐 범두가 이겼다고 경기장에 누웠죠. 자, 이제 이 소들이 언제 등을 돌릴지 모릅니다. 예, 범두와 수황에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고성욱님 머리가 이제 들어갑니다. 손머리 사이에 들어가면 안 돼요. 자, 이 머리가 막 한 45도 꺾입니다. 자, 찍어보는 범두.
양측 소, 예, 옥부를 하고 있습니다. 몸무게는 범두가 약 50kg 더 많습니다. 저 큰 소를 새끼라고요. 자, 압박에 들어가는 범두. 이 소들은 발이 아주 빠릅니다. 박창식님의 수황, 이성성님의 범두 한강급, 몸무게는 700에서 800kg까지. 그러나 범두가 50kg 더 많습니다. 범두는 약 800kg, 수황은 750kg 정도 됩니다. 자, 오늘도 꿀찍난 범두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수황이 2024년 창녕대회처럼 3위를 할 수 있을 것인지, 그리고 범두가 3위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아직 결말은 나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이 3, 4위전 아주 치열합니다. 자, 또 수황과 범두, 범두와 수황, 예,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소들도 경기를 하다가 어느 정도 또 숨고르기를 하고 또 열전에 돌입합니다. 자, 두 분 응원하시는 분은 뭐 뒷짐을 지시고 너 알아서 해라. 그게 뭐 정답은 정답입니다. 뭐 소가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사람이 인위적으로 조절을 할 수는 없어요. 어떤 소는 응원을 또 격하게 하면 호흡이 또 빨리 옵니다. 자, 소의 그 몸 상태, 진행 과정을 보면서 응원을 해야 됩니다. 무조건 응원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자, 제21회 창녕 전국민속 소힘겨루기대회 마지막 날 한강급 3, 4위전 어느 소가 3위, 어느 소가 4위를 할 수 있을까요? 일단 4강전에 들어오면 절반의 성공입니다. 8강하고는 천지차이입니다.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는 것은 그 4강이고 메달을 못 따는 것은 8강입니다. 자, 들어오는 범두.
자, 이 양측 소들 몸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죠. 군살이 없어요. 자, 이 기량이 우수한 소들은 근육질로 덮여 있습니다. 기량이 좀 떨어지는 소들은 살이 물렁물렁해요. 뭐 속칭 물살을 하고 있죠. 자, 고성욱님이 또 가까이 갔습니다. 아니, 고성욱님은 뭐 수황을 응원하는 겁니까? 범두를 응원하는 겁니까? 헷갈립니다. 헷갈려. 뭐 두 마리 다 응원해요.
박준호 조련사님, 왜 뒤에 뒷짐지고 있습니까? 같이 해야지. 응원이 안 되나 상대가?
고성욱님이 워낙 기세가 세니까 뭐.
지금 고승우 우주가 이거 괜히 민망해서 두 선수를 다 응원한 거 아닙니까? 두 분이 참 엄청나게 친한 형과 아우입니다. 친형제 이상으로. 그래 좀 뻘쭘해가지고 약한데 어제 고승욱 씨, 고승욱 조련사 쌀도 한 가마니 가져갔다 아이가. 제대로 해라. 관중들의 팬서비스다 이것도. 제대로 해라.
자, 밀고 들어오는 수황. 자, 양측 소 만난 시간 6분 35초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 온천으로 유명한 부곡에서 제21회 전국소 힘겨루기대회 마지막 날 한강급 3, 4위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고성욱님은 수황을 응원하는지 범두를 응원하는지 제가 모르겠어요.
자, 수황은 11분 8초 예선 전체 시간, 그리고 범두는 70분 29초를 경기를 했어요. 그런데도 저 범두가 어제 대역전승을 거뒀거든요. 이야, 정말로 근성은 좋습니다.
네, 양측 소 아주 잘생겼어요. 예. 뭐 저 정도 이제 뿔각이라든지 몸매가 발달하면 이상적인 소죠.
자, 이제 중앙에서 조금 벗어나긴 했는데 힘의 균형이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이쯤 돼서 여러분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수황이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범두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분명히 범두가 박수가 좀 더 나왔어요. 자, 밀고 있는 범두. 자, 양측 소 만난 시간 이제 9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
자, 수황은 작년에 이 체급에서 4위 안에 들었지만 범두는 사실은 4강 진출은 태어나서 처음입니다. 두 선수의 나이 차는 한 살 차입니다. 수황이 14년생이고 범두가 15년생입니다.
자, 몸무게는 범두가 50kg 가량 더 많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범두가 좀 커 보이죠. 예. 자, 팽팽한 접전을 벌이고 있는 수황과 범두, 범두와 수황. 자, 셀 줘라. 예. 때려줘라가 아니고 셀 줘라. 자, 지금도 서로의 약점을 파악하고 있는 중. 자, 이 3, 4위전 치고는 치열합니다. 자, 10분이 지났습니다. 10분이 지나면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박수를 주셔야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전에는 그 월요일 그 마지막 날 그 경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월요일 되면 관중이 적어요. 자, 오늘 그래도 일요일 관중이 많습니다. 자, 밀고 들어가는 범두 박수 주시고요.
자, 전혀 뭐 별 소는 표정이 없어요. 예. 자, 왼쪽 불을 거는 범두. 자, 이제부터는 이제 또 근성 대결입니다. 어느 소가 강한 근성을 가지고 있느냐, 그 대결이 되겠습니다. 네, 이 두 소는 평소에 뭐 얼굴을 자주 접했을 거예요. 예.
겨우 내려왔다.
자, 이 경기 외에 이제 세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. 범두. 자, 이제 범두는 이제 처음으로 4강에 진출했고, 수황은 작년 창녕대에서 3등을 한 소입니다. 자, 약간 짓누르고 있는 범두. 자, 이 소는 생각이 있을까요? 뭐 생각이 있습니다. 자, 두 분, 예, 응원 한번 해보세요. 예. 자, 치고 들어가는 범두. 자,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라고, 예, 수황과 범두가 여러분에게 볼거리 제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숨고르기를 하면서 힘을 모으는 중. 예, 전국에 이 소 힘겨루기 경기장에 들어올 수 있는 소 약 1000두 정도 됩니다. 이제 호를 낀 소가 한 1000두 정도 돼요. 그러나 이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소는 또 한 70%, 한 700두 정도 됩니다.
자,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이제 힘겨루기소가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. 2020년, 2021년 또 2년 동안에는 전국 대회를 하지 못했습니다. 이제 2022년부터 지금 2025년까지 지금 이번 대회가 이제 20번째 대회입니다. 2022년부터 2025년 창녕대회 이제 20개 대회를 치르고 있는데요. 자, 좀 누르게 보이는 소가 수황이고 약간 붉게 보이는 소가 범두입니다. 자, 양측소 만난 시간 이제 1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양측 소들 힘이 든데, 자, 들어가는 범두. 자, 이 또 범두가 들어오는데요. 자, 밀어내는 범두. 자, 범두의 승. 예. 범두가 한강급 3위, 수황이 4위.